네, 안녕하세요. 미니땅콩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토핑함 소개하러 왔어요. 어, 예전엔 좀 두 통밖에 없었는데 더 많아져서 네, 한번 소개하러 왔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소개해볼게요. 어, 혹시 이거 후레쉬 켜진 건가? 이런. 후레쉬 켜진 거 원하진 않았는데. 네, 킨 걸로 할게요. 네, 딸기 토핑, 이게, 어, 그, 자, 자몽이었나? 정말 이름이 갑자기, 하여튼 이 토핑이랑 키위 토핑, <clears throat> 라임 토핑, 청포도랑 어, 체리가 들어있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게 좀 부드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clears throat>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걸 일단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완치인데 또 다른 게 또 생성했을
이거, 이거 <clears throat> 조그만 마을에서 직접 산 건데 제가 조그만 마을에서 시간을 사서, 아, 죄송합니다. 시간을 사서 한 사만 원, 아니 한 오만 원쯤 더 이렇게 샀어. 그랬더니 이런 딸기 토핑이 왔어요.
지내는 게 얼마나
이런 거. 근데 이건 좀 망한 딸기 토핑을 준 건 아닐까 싶네요. 상계도 예뻐요, 보시면.
병 안 걸린다 그런 사람은?
그쵸? 아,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병 안 걸려 언니.
네, 하여튼 그렇고 이건 자몽 토핑이고, 그쵸? 맞죠? 그렇죠? <laughs> 이건 키위 토핑, 이건 라임 토핑, 청포도 토핑, 체리 토핑. 네, 이렇게 토핑함이 하나 있고, 또 이거 보시면 라면 사리, 바나나들, 포도들, 체크 쿠키, 그 떡국 만들 때 쓰는 재료들이 한꺼번에 모여있는 거랑 오렌지 토핑이랑 이거 이름을 모르겠는 것들인데요. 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라면 사리. 어, 근데 진짜 의문인데요. 이거는 바나나 맞죠? 근데 이건 바나나 그것도 아니고 이거 뭐예요? 진짜 궁금하네요. 하여튼 포도인가요, 이게? 포도처럼 생겨서 일단 포도라고 해놨는데 노란색이랑 분홍색이 들어있는 포도는 처음 보네요. 체크 쿠키인데 이건 좀 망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나중에 한번 제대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테고, 아까 전에 말씀했듯이 이거 떡국 만들 때 넣으려고 준비해뒀던 거예요. 그리고 오렌지 토핑. 이게 진짜 뭐죠? 이거 모르겠는 애들 한꺼번에 모여두긴, 모여두려 했긴 했는데 색깔별로 그냥 뒀어요. 요거랑 어딨지? 잠깐만. 아이고, 요거. 이것도 라임인가요? 하여튼 이런 거랑 이렇게 이게 몇 칸이죠? 음, 일곱 칸 토핑함. 네, 이게 너무 이건 높아서 좀 이렇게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하나 일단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롤리팝 사탕 토핑. 어, 닭다리가 왜 여기로 왔지? 어, 롤리팝도 왜 여기로 왔지? 아, 좀 섞였네요. 네, 죄송합니다. 하여튼 어우. 네, 김밥 토핑이랑 닭다리 토핑. 이게 치킨 한, 치킨 통 할 때 쓰는 거고, 여기는 빵, 이거 빵이고, 이름 뭐였지? 아, 마카롱, <laughs> 라임사리 좀 망친 것들 보여줬고, 어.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 그러고 이게 깍두기 토핑이 들어있는 함이고, 이거는 밥, 카레 할 때 밥 하려고. 근데 이거 누가 봐도 어머나 아시겠는 계란, 계란 후라이 토핑. 이게 타코야키 두 개 넣어놨는데요. 이거 토핑이 아니라 작품이에요. 두 개랑 네, 토핑 꼬다리. <laughs> 나중에 또 잘라보고 싶어서 남겨뒀어요. 그리고 또 손도 위험할 것 같고 해서. 여기, 아, 없구나. 그리고 양념치킨. 어머, 이거 같이 빠졌네요. 붙여야 되는데. 네, 이렇게 양념치킨 먹고 싶다. 음, 많이 먹고 싶어. 오렌지 토핑. 이건 만든 거예요, 직접. 그리고 이거 초코 과자칩. 어, 이거는 냠냠이에서 영상 찍었던 것 같은데요. 어, 인절미. 떡볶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하여튼 제가 잘된 떡볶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여기 일단 끝냈으니까 옆쪽을 보여드릴게요. 옆쪽에 잘된 떡볶이가 있어요. 이, 어머나, 꽉 채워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먹게 넣어둔 건데 일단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부터 소개해드릴게요. <coughs> 제가 이거 시간 세트를 샀잖아요. 그래서 시간 세트에서 네, 받은 젓가락이랑 스푼 하나 하고요. 여기는 젤리가 들어있는데요. 제가 네, 생각을 못하고 만든 것들이에요. 제가 얘를요 깊숙이 쑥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다 그냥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제대로 된 거가 지금 있거든요. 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시만, 잠깐만. 아, 맞구나. 네, 이렇게요. 또 잘 된 게 몇 개 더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 지금 못 꺼내왔어요. 하여튼 그거랑 네, 이쑤시개를 일단 다른 데 뭐 필요할까봐 넣어놨고, 오렌, 아, 오렌지. <laughs> 갑자기 오렌지란 말이 나왔죠? 아, 안 짚어지네요. 됐다. 오뎅 토핑이고 어묵이라고 해야 되죠? 네, 제가 잘 됐다고 생각하는 떡볶이. 이거 영상 올렸던 걸로 기억해요. 어머, 왜 안 빠져? 왜 안 빠지니? 저기? 제가 이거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 제가 제대로 안 보이게 해 찍어가지고 완성, 완성 컷을 다시 해서 보여드린다 했는데 못 보여드려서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게요. 짠! 잘 되지 않았어요? 근데 제 생각이라면 죄송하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잘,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최대한 일찍 끝내려고 목소리를 빨리빨리 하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원래 일찍 못 끝내겠네요. 네, 떡국 만든 거.
네, 이건 수박 토핑이에요. 네, 확실히 말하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제 친구가 만들어서 준 거죠. 이렇게 토핑, 토핑이랑 네, 젤리들이랑 몇 개 들어있고, 그리고 아우, 여기에는 이건 초코 케이크이고 이건 빵이고요. 네, 과일 생크림 케이크, 치즈 케이크, 이것도 과일 생크림 케이크인데 생크림 치즈 좀 이상해요. 그리고 오렌지 생크림 조각 케이크 이렇게랑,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다쳐? 아이고 아이고 몰라. 그리고 토핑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네, 그릇들 넣어드렸는데요. 냄비랑 냄비 두 개랑, 아, 네, 이거는 그릇 아닌 거 알죠? 나중에 당근 썰으려고 한 거고, 요런 거랑 네, 이렇게 그릇들 담아있는 비닐이 있어요. 네, 그리고 토핑함이라서 보여드릴 겁니다, 이거. <laughs> 시간들 여기다 다 넣어놨어요. 네, 난장판이죠? 네, 나중에 더 자세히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영상 올릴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아우, 토핑함이 못, 못 잘라서 여기다 넣었는데요. 떡 토핑이고요. 네, 체크 쿠키 이게 지금 너무 이상해서 그냥 여기다 넣어놨고, 두부 토핑들이에요. 음, 이렇게. 네, 여기까지. 아, 맞다. 남은 작품 딱 하나. 다 이게 다 작품이 끝난 게 아니지만, 네, 그래도 잘 됐으니까 보여드릴게요. 이거 라면 만든 건데, 네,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 젓가락이랑 그릇 다 시간에서 가져온 거예요. 네, 그럼 지금까지 미니땅콩의 네, 토핑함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